이 사람하고 있으면, 함께 있을 때 내 신경계가 좀 덜 긴장하는가? 이 사람과 함께 있을 때 우리의 목소리 톤, 표정, 이 사람과 나의 반응의 일관성, 갈등이 있어도 갈등 후에 복구의 시도가 또 있는가? 이렇게 애착적인 관계는요, 서로를 흥분시키고 각성시키는 관계가 아니라요, 서로를 진정시키는 관계입니다. 안녕하세요. 상담심리 전문가 앤드쌤입니다. 오늘은 무엇이 궁금해서 찾아오셨을까요?
선생님, 성인 애착을 많이 강조하시는데요. 애착적인 관계를 만드는 것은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을 만나야 하나요?
어떤 사람을 만나야 행복한 커플이 되는지를 우리가 많이 궁금해하는데요. 사실은요, 나는 어떤 관계를 만들 수 있는 사람인가를 고민해야 합니다. 애착은 성격이나 조건보다 관계를 어떻게 유지하느냐, 그러니까 관계의 운영 방식에서 결정되기 때문이거든요. 완벽한 사람이 아니라 갈등이 있어도 회복 가능한 관계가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맨날 공부해도 뭐 안정형, 불안형, 회피형, 혼란형 뭐 이런 거 맨날 해봐도 사실은 내가 누구와 어떻게 만나냐에 따라서 또 나도 또 그렇게 휘둘리고 또 엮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방 맨날 분석해도 소용없어. 사랑하는데 어떻게 할 거야? 왜 그렇다고 헤어질 거예요? 그럼 오늘은 애착적인 관계 만들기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 좋겠습니다. 애착은 어린 시절에만 형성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어린 시절에는 양육자가 있어야 하니까 저절로 주어진 거고, 성인이 되어서는 애착 대상을 의도적으로 만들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즉 애착은 타고나는 게 아니라 관계 속에서 만들어가는 능력과 같습니다. 성인 애착은요, 어린 시절에서 형성된 기본적인 자신의 관계 패턴을 알아차리고 앞으로의 관계는 내가 어떻게 어떤 모습으로 새로 만들어가야 할까를 고민하는 작업 같은데요. 단순히 과거를 복구하는 작업이 아니에요. 현재를 새로 만들어가는 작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 애착적 관계가 만들어질 수 있는 조건 같은 게 있을까요?
제가 몇 가지 조건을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 조건은요, 안정시켜주는 신호를 서로 주고받을 수 있는가입니다. 상대가 뭐 화를 내, 막 트집을 잡아. 이때 너무 기분 나쁘잖아요. 너무 무섭잖아요. 이렇게 반응하는 게 아니라 저 사람 빨리 진정시켜야 되는데, 뭐가 화났어, 뭐가 이렇게 속상해, 이렇게 안정시켜줄 수 있는가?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불안할 때 이 사람하고 있으면 더 불안해지는 관계인가? 진정되는 관계인가? 뭐 이런 의미인데요. 이 사람하고 있으면, 함께 있을 때 내 신경계가 좀 덜 긴장하는가? 이 사람과 함께 있을 때 우리의 목소리 톤, 표정, 이 사람과 나의 반응의 일관성, 일관적인 패턴, 또 갈등이 있어도 갈등 후에 복구의 시도가 또 있는가? 이렇게 애착적인 관계는요, 서로를 흥분시키고 각성시키는 관계가 아니라요, 서로를 진정시키는 관계입니다. 두 번째 핵심 조건은 애착적인 관계는요, 갈등이 생겼을 때 사라지지 않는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커플에게 이것은 매우 중요한데요. 왜냐하면 애착은요, 갈등 상황에서 잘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애착은 평온할 때가 아니라 서운함, 오해, 거리감, 실망의 순간에서 확인되거든요. 아, 내가 오해했구나. 내가 혼자서 막 거리감을 느꼈구나. 이런 안도감 속에서 애착이 쌓여가기 때문입니다. 상대방하고 뭔가 껄끄러울 때 피하거나 공격하거나 침묵이 아니라 당신과 나의 관계, 이 연결 안에 나는 있어. 이런 태도가 이제 필요한 거죠. 뭔가 잠깐 쉬었다가 괜찮아? 괜찮겠어? 이렇게 다가가는 시도? 이런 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애착은 사랑할 때가 아니라 관계가 불편해질 때 더 쌓여가는 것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핵심 조건 세 번째는요. 이 관계가 연약함을 드러내도 안전할까? 이 사람 앞에서 내가 완벽함을 내려놓는 용기가 생기는가? 이런 관점입니다. 가끔 보면은 절대 애인에게, 배우자에게 민낯을 보이지 않았어요. 늘 애인은 풀메만 봤어요. 저는 풀 메이크업을 한 모습만 보입니다. 이런 분들 있잖아요. 정말 신의 경지 같아요. 신의 경지. 어떻게 하나 모르겠어. 근데 어떻게 안 봤겠어요. 다 봤을 거예요. 애착적 관계에서는요, 내가 강해 보이려고 완벽하려고 애쓰지 않아도 되는 거고요. 그리고 나도 상대방에게 도움을 요청하기가 쉬워야 되는 거고, 아, 이 사람한테 기대봐도 괜찮을 것 같고, 심지어는 상대방한테 나 너한테 실망했어. 너 진짜 이럴 거야? 아, 나 너무 마음 아파. 이런 말도 내가 할 수 있을까? 이런 단계까지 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애착은 강한 모습에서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요, 약해질 수 있을 때 생겨나는 것입니다.
그러면 애착적 관계가 아닌 것을 쉽게 알 수 있는 방법도 있나요?
제가 좀 이렇게 혼자 써봤어요. 한 5가지 정도로 제가 한번 단서를 드릴게요. 이 단서가 명확하면 어쩌면 당신은 아직 애착적인 수준까지 이르지 못한 어떤 친밀함, 연애를 하고 있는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요, 불편해지면 설명 없이 사라지는 거예요. 뭔가 연락이 끊기거나 대화가 중단될 때 이유에 대한 최소한 설명 없이 잠수하는 패턴이 반복되면은 이 관계는 아직은 안정기지가 아니라요, 단절의 장소일 것 같아요. 두 번째는요, 뭔가 이 사람과 나 사이에서 내가 좀 감정을 드러내면 문제 있는 사람이 되는 것 같은 거죠. 나 불안해, 이렇게 서운해 이렇게 말했을 때 왜 그렇게 예민해? 아, 또 시작이야? 이런 반응이 바로 상대방한테서 이렇게 돌아온다면은 물론 또 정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너무 불안해하고 너무 서운해 했을 수도 있어요. 그런 특별한 경우는 좀 뺄게요. 아무튼 보통의 경우에서는 이 관계에서는 안정감이 아직은 확보되지 못하고 아직은 애착적인 관계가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요, 가까워질수록 그 사람과 나 사이의 관계 자체가 아니라 그 사람의 가치를 평가하고 그 사람을 비교하는 말을 많이 하는 경우인데요. 그런 분들이 있어요. 결혼했는데 너무 행복하대. 뭐가 행복하세요? 이 사람이 돈을 얼마나 버는지 아세요? 이 사람 학력이 어떤지 아세요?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니, 이제 결혼했으면은 뭐 예쁘고 서울대고 다 필요 없어. 그냥 나랑 사는 사람인 거예요. 그 사람은 나랑 관계가 어떠냐를 얘기해야 되는데 아직 관계로 못 들어간 거겠죠. 그러니까 친밀해질수록 있는 그대로를 자꾸 보게 되고 참 편해, 이 사람과 있으면, 이런 게 아니라 이 사람의 성과나 조건, 능력으로 자꾸 이 사람을 평가하고 있다면, 그런 느낌으로 서로를 보고 있다면 아직은 애착보다는 뭔가 기대하고 상대를 통제하고 싶은 그런 관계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번째는요, 갈등이 일어난 뒤에요, 다시 연결되는 과정이 없는 거예요. 그냥 싸운 뒤에 아무 일 없던 것처럼 우리 맛있는 거 먹을까? 이렇게 하는 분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무 일 없던 것처럼 덮어버려요, 갈등을. 또는 누가 이겼는지, 내 말이 맞지? 내 말이 맞지? 이렇게 하고서 이겼는지만 하고 끝내버려. 그러면 이 관계는 각자의 입장이 사실 있었을 텐데 각자의 입장을 더 말하고 들어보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관계는 회복 경험을 축적하지 못하게 됩니다. 내가 이해받았다라는 경험으로 쌓아가지 못하는 거죠. 다섯 번째는요, 함께 있어도 계속 긴장돼요. 막 또 지적받을 것 같고 막 혼날 것 같고 이런 느낌 드는 거 아세요? 함께 있는데도 몸이 이완되지 못하고 늘 조심스럽고 눈치를 보고 있다면은 이 관계는 아직 위로받을 수 있는 공간이 아니라 계속 나의 신경계를 긴장시키고 소모시키는 환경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결국 애착적 관계는요, 애정 유지가 아니라 갈등 회복에 달려있는 문제인 것 같습니다. 좋은 관계는요, 싸우지 않는 관계가 아니라요, 깨져도 싸워도 다시 연결되는 관계입니다. 수리 가능한 관계, 이런 관계에서 애착 관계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사과하고 설명하고 다시 재접촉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 수 있는 이야기 같습니다. 관계를 시작하기도 어렵지만요, 시작된 관계를 잘 유지해가는 것은 정말 어렵거든요. 정말 지혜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